할렐루야. 저는 JMS 정명석 목사님 교회에서 나왔습니다. 정명석 목사님께서 받으신 5만 잠언을 지금 외치겠습니다. 1. 생각을 좋게 하면 좋게 되고 나쁘게 하면 나쁘게 된다. 2. 긍정적인 생각이다. 3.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은 다르다. 4. 하나님의 생각은 하늘같이 높고 사람의 생각은 땅같이 낮다. 5. 죄를 짓고 무서워서 하나님을 피해 도망가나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니 살러 오기를 원하신다. 6. 하나님은 모든 것을 사랑으로 해결해 주신다. 7. 하나님의 생각은 죄를 크게 보지 않고 사랑을 크게 보신다. 8. 생각을 잘못하면 죽는다. 9. 자기 생각인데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의 생각이라고 인식하지 말아라. 10. 자기 의지요, 자기 생각인데 선생 생각도 이러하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11. 죄를 지으면 자기 생각이 온전하지 못하니 하나님과